도널드 트럼프 현 미국 대통령이 재선에 성공하기 전 와신 상담하며 벼르고 벼르던 것이 이천이십 년 부정선거에 당해서 재선에 실패하였고, 이어 당시 자신이 이겼다고 주장하면서 부정선거에 적극적으로 대항하는 트럼프의 정치 생명을 끊어버리고자 했던 세력들의 보복으로 고소당하여 머그샷까지 당했던 일련의 과정이 있었습니다. 이어 한국의 부정선거 사례를 배우고 참조하여 이천이십사 년 드디어 재선에 성공했고 그동안에 당했던 것들을 보복하기 위하여 부정선거 의혹을 파헤치기로 결심한 듯한 행보를 보였고, 그러한 그의 행보로는 국방장관, 국토안보부 장관, 보건복지부 장관, 디엔아이 국장, 아이에이 국장 등을 부정선거를 파헤치기 위한 트럼프 충성인사로 메워갔습니다. 그러나 전설적인 후버국장 이후 딥스테이트의 간판적인 역할을 해왔고 절대적인 수사권을 가진 에프비아이 국장의 임명에는 강력한 민주당의 제지를 받아 자기 사람으로 임명하지 못하고 있다가 금번 이십 일 연방 상원 전체회의에서 부정선거를 지극히 혐오하고 진실을 밝히고자 하는 트럼프 충성인물인 캐시 파텔의 인준을 얻어냈습니다. 부정선거라고 하면 미국이나 한국이나 에이웹 그리고 유에스에이아이디 등의 관계로 보자면 동질의 연관성을 지니고 있고 단지 사전연습이냐 아니면 본게임이냐 하는 문제는 있지만 공통적인 목적과 관련성을 지니고 있음을 금번 미국 보수주의자들의 모임인 씨팩에서 만천하에 밝혀졌고 케이씨팩 대표자인 박주현 변호사에 의해서 재천명화되었습니다. 하지만 국내 언론들은 아직까지도 묵묵부답이고 보도를 꺼리는 반면 파이낸스투데이만은 짧게 그 사실을 보도하고 있어 살펴보기로 합니다. 이에 따라 이날까지 미 의회에서 인준된 트럼프 이 기 행정부의 각료 등 주요 공직자는 모두 열아홉 명으로 늘었다.
인도계 이민자 이세인 파텔은 트럼프 일기 때 백악관 국가안전보장회의인 엔에스씨 대테러 담당 선임 국장, 국가정보국 디엔아이의 수석 부국장, 국방장관 대행의 비서실장 등을 역임했다. 그는 트럼프 이기, 다른 각료급 지명자들과 마찬가지로 트럼프 대통령의 절대적인 충성을 보여왔다. 파텔은 바이든 행정부 출범 후 민간에 있을 때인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팟캐스트에 출연한 자리에서 바이든 전 대통령이 승리한 이천이십 년 대선을 사기로 규정하며 트럼프 재집권 시 바이든의 승리를 도운 언론인 등을 추적할 것이라고 말했던 사실 등이 공개된 바 있다.
파텔의 임명으로 트럼프 대통령과 함께 이천이십 년 미국 대선 부정선거에 대한 진상조사와 함께 관련자들에 대한 수사가 이뤄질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된다. 그러면 여기서 캐시 파텔의 인준으로 인하여 향후 한국과 미국의 부정선거 및 현 정치 상황에 미칠 영향과 전망 그리고 정치 상황의 변화에 대하여 일론 머스크라는 필명을 쓰는 유튜버가 향후 정치 판도에 엄청난 변화가 있을 것이라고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을 잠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윤석열 대통령이 이러한 부정선거를 파헤치고 공론화될 때 야기되는 충격적인 사건에 대하여 사전에 어떠한 작업을 진행했고 경호처장에서 국방장관으로 전격 발탁된 김용현 장관이 한미상호방위조약 삼 조의 개정을 통하여 향후 전개될 하이드로 전쟁에 대한 준비에 대하여도 그 내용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캐시 파텔이라는 어 이제 사람이 미국 에프비아이 국장으로 드디어 인준이 완료가 됐다는 소식입니다. 여러분, 오십일 대 사십구로, 아, 오십일 대 사십구요, 여러분. 이번에도 아슬아슬하게 통과가 됐고요. 제가 지난 며칠 전 영상에서 음 이제 거의 다 왔다. 트럼프의 인피니티 건틀렛이 이제 다 완성이 되었고, 일론 머스크 정부 효율부 장관부터 해서 피터 헤그세스 국방장관, 그리고 팸 본디 법무장관, 털시 개버드 디엔아이 국장, 그리고 이제 마지막 하나 남은 게 뭐였냐면 캐시 파텔 에프비아이 국장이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어, 그 당시에도 상원의 인준을 정말 아슬아슬하게 통과를 했습니다. 어, 그래서 이게 한 세 단계가 있는데요. 당시에 일 단계 정도 통과한 상황이었고, 지금은 어, 다 완료가 됐고, 이제 컨펌이 난 상황입니다. 어, 이제, 이제 완료가 되면, 그래서 트럼프 이기 인준이 다 마무리가 됐고, 이 사람이 어떻게 움직이느냐에 따라서 트럼프의 움직임이 더 드러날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어, 여러분 정말 다행히도, 정말 다행히도, 그리고 될 거라고 생각은 했습니다만, 음, 사실 불안했던 게 뭐냐면 어, 이제 한국처럼 저쪽 민주당 쪽에서도 미국에서도 굉장히 반발이 상당했습니다. 왜일까요? 본인들의 수사가 들어올 게 뻔하니까 당연히 어, 저도 살짝 불안하긴 했습니다만 다행히 캐시 파텔이 인주가 인준이 어, 완료가 됐습니다. 다행입니다. 이제 에프비아이에 본격적으로 출근을 해서 임무를 수행하실 것 같습니다. 네, 정말 재밌고 지금 저희 한국에서 좀 국제적으로 정세를 본다 하시는 분들뿐만 아니라 지금 이 미국의 우파들도 난리가 났습니다. 미국의 우파들은 지금 지금 도파민이 거의 터져서 지금 폭발 직전이다 이런 말을 제가 <laughs> 어, 해외에서 있는 커뮤니티에서도 보곤 하는데 어, 그렇죠. 한국의 상황에 대입해보면 정말 그런, 그런 상황이 아닐까 싶습니다. 음, 그동안 한국보다 더 크게 그리고 더 강렬하게 더 높은 강도로 이 선거에 대한 문제뿐만 아니라 이 미국 내부에 있는 그런 상황들, 미국 내부 권력 뒤편에 있는 상황들에 대해서 그런 문제를 지적하고 나선 게 사실 미국 국민들이거든요. 그렇죠. 네, 우리나라는 이제 그 프레임에 쌓였어요. 그래서 일반 국민들이 좀 선거에 대한 거 이렇게 이야기하면 뭐 쉽게 밖으로 못 꺼내는 그런 분위기를 이 좌파 측에서 프레임을 너무 잘 짜가지고 어, 그런 분위기가 아직도 있죠. 아직도 있습니다. 많이 바뀌긴 했는데 어, 그런 분위기가 있었는데 미국은 뭐 이미 그런 시기는 벗어났고요. 뭐 씨팩에서 있었던 여러 가지 일도 그렇고 여러분 그리고 씨팩 잠깐 말씀드리면 음, 제가 지난주인가요? 지난주에도 영상에도 말씀드렸죠. 씨팩에서 어, 한국에 대한 움직임이 있을 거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뭐 그대로 돼서 다행입니다. 어, 또 이것도 영상 또 전해드리도록 하고 네, 아무튼 지금 그래서 지금 미국은 어, 그러니까 선거에 대한 거가 말하기 좀 꺼려지는 그런 분위기는 이미 지났어요. 지났고 지금 트럼프가 이 기 대통령이 됐고 캐시 파텔이라는 이 강력한 수사권을 <laughs> 가진 사람이 에프비아이, 에프비아이 국장으로 지금 앉혀진 것부터가 이제 저쪽, 즉 미국 민주당과 그 배후, 일명 딥스라고 불리는 미국을 움직이는, 더 넘어서 세계를 뒤에서 움직이려고 하는 트럼프가 계속 이야기하는 그 세력을 끝장내려는, 여러분 어떻게 보면 지금 한국도 한국이지만 좀 시야를 넓힐 필요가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이 지구가, 이 인류가 지금 매우 중요한 상황에 와 있는 건 맞거든요. 음, 좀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어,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트럼프와 윤석열 대통령님 이 두 분이 지금 난국에 이런 분들이 나온다는 건 지금 엄청난 일이에요. 사실 국제적으로 볼 때는 그렇습니다.
어, 그래서 캐시 파텔이 누구냐, 누군데 그렇게 난리를 피우냐 이렇게 물어보시면 제가 정말 많은 영상에서 정말 많은 소개를 했기 때문에 어, 지금까지도 뭐 길게는 말씀은 안 드리겠지만 뭐 간단히 이야기하면요, 엄청나게 유능한 수사관 어, 라고만 이야기하면 정말 이 사람을 과소평가한 거고요. 모든 걸 파헤치는 그런 사람입니다. 정말 한번 잡았다 하면 진짜 모든 걸 파헤쳐버리는 그런 사람이고요. 어, 인도계 미국인이고요. 특히 이 사람을 왜 집중하고 트럼프가 굳이 굳이 이 캐시 파텔을 수많은 반대에도 무릅쓰고 에프비아이 국장으로 임명하려고 했냐 하면 <laughs> 바로 이 캐시 파텔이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선거에 대한 거, 어, 미국에서 선거에 대한 거, 이거를 강력하게 아주 강경파적으로다가 파헤치고자 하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미국에서 먼저 드러난다면 한국에서 또 드러날 수 있겠죠. 지금 일론 머스크가 건드리고 있는 기관들이 있죠. 어, 여러분들 아실 겁니다. 거기에 이어서 캐시 파텔이 그거를 수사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일론 머스크는 사실 정부 효율부 장관이기 때문에 이 미국에 있는 좀 비효율적인 그 관료주의, 어, 그런 거를 좀, 그런 거를 명목 삼아서 이렇게 활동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사실 활동의 그 폭이 작아요. 어쩔 수 없습니다. 그건 어쩔 수 없는데 캐시 파텔이라는 그 에프비아이라는 건요, 여러분, 우리나라로 치면 진짜 뭐 국정원, <laughs> 국정원 그리고 검찰총장 뭐 그 정도의 그런 기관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 뒤에 누가 있죠? 트럼프가 있는 거죠. 어, 어, 말 그대로 엄청난 지금 힘을 가졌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이 먼저 드러난다면 말씀드렸다시피 한국에서도 드러날 수 있겠고요. 또한 선거뿐만 아니라 이 앞에서 말씀드렸던 미국 내부의 엄청난 카르텔, 어, 여러분 한국보다 더 크겠죠. 이거는 어, 진짜 이 영상에서 말을 할 수가 없어요. 음, 말을 할 수가 없을 정도로 큰, 음, 그리고 시간도 말도 안 되고요. 어, 그 정도로 큰 카르텔을 한 방에 윤 대통령님 말씀을 빌리면 일거에 척결할 수 있는 그런 중요한 인사가 캐시 파텔이었습니다. 앞으로 어떤 일이 펼쳐질지 기대함으로 여러분 바라봐 주시면 좋겠고요. 어, 캐시 파텔이라는 사람이 과거에 했던 <laughs> 말이 있는데요. 여러분 어, 이걸 들어보시고 어떤 식으로 이 사람이 그 정체성을 가졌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어, 저는 첫날에 에프비아이 후버 빌딩을 폐쇄하고 다음날 딥스 박물관으로 다시 열 것입니다. 그리고 그 빌딩에서 일하는 칠천 명의 직원을 데려가서 범죄자를 쫓으려고 미국 전역으로 보낼 것입니다. 네, 여러분. <laughs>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네, 캐시 파텔이 이런 사람입니다, 여러분. 에프비아이 후버 빌딩을 폐쇄해버리고, 어, 그러니까 박물관으로 다시 연다 이런 말이, 음, 이게 에프비아이 그 빌딩을 그러니까 역사적인 장소로 만들겠다는 거예요. 전시 공간으로 만들어서 과거에 그 어떤 일이 있었던 그 배후에서 있었던 그런 선거에 대한 거나 뭐 그런 것들을 알리는 일종의 뮤지엄으로 어 진짜 박물관으로 만들어서 이거를 홍보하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저희 생각보다 어 몇 수인지 모르겠죠. <laughs> 정말 대단하신 분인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직원들은 더 이상 본부에 머물 필요가 없고 당장 미국 전역으로 파견이 되어서 어, 일을 할 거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이게 단순히 보낸다라고 하는 의미도 있겠지만 그게 아니고요. 그걸 넘어서 이 에프비아이 내부에 뿌락지가 너무 많다. 그래서 다 보내버리겠다. 이런 말도 여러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에프비아이를 뭐 박물관 뭐 그게 아니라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지금 에프비아이를 다시 만들어야 된다. 에프비아이를 내부부터 뿌리 뽑아서 완전히 새로운 기관으로 탈바꿈해야 된다. 그 정도로 지금 내부에 문제가 심각하다라는 거를 또 다시 한번 그러니까 이면적인 의미로는 또 그렇게 바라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왜 이렇게 생각을 하냐면요. 에프비아이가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요. 트럼프를 수사하던 기관이에요. 음, 말 됩니까? 에프비아이가 그 일기 때도 그렇고 그 바이든 정권 때도 그렇고 트럼프에게도 수사를 하려고 했던 그런 기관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에프비아이 자체가 무슨 정의다. 어, 여기가 참 진리고 정의다. 그런 말을 하는 게 아닙니다. 누가 수장으로 와 있느냐, 그리고 누가 권력의 정점에 있느냐에 따라서 에프비아이라는 기관이 달라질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완전히 바뀔 수도 있기 때문에 캐시 파텔이 이런 말을 한 거고요. 지금 그러니까 뭐 첫 설립 의도와 굉장히 많이 달라졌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의 헌법재판소나 뭐 모든 국가기관도 뭐 달라지잖아요. 달라지잖아요. 권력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당연히 뭐 우리나라 헌법재판소뿐만 뿐만이 아니라 지금 뭐 전 세계 모든 뭐 국가기관이 뭐 그런다고 보시면 되는데 뭐 에프비아이라고 다르겠습니까? 에프비아이라고 다르겠어요? 어, 캐시 파텔이 어떻게 움직이느냐에 따라서 여러분 좀 재밌게 어, 일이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기대함으로 바라봐 주시면 되겠고요. 윤 대통령이 지난 사월 십팔일, 사월 십팔일인데요. 어, 이때 어떤 일이 있었냐 하면 선거에 대한 의혹을 수사할 수 있는 근거가 되는 대통령령을 개정했어요. 어, 그러니까 국군 방첩사령부령 대통령령을 개정했었는데요. 이게 사월입니다, 여러분. 사월 일일, 사월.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 삼월 이십이일에 방첩사를 비공개 방문하고 약 한 달 뒤 이게 개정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삼월부터 최소, 최소 삼월부터 이때부터 생각이 있으셨다라고 추측을 할 수 있고요. 어, 너무나 합리적인 추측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게 뭐 감정적으로 보는 게 아니죠. 어, 과거의 기록을 보고 여러분 우리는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무파니까 이런 거를 판단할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리고 그 다음 달 어, 우리가 잘 아는 김용현 국방부 장관이 있죠. 근데 이분이 이천이십이 년부터 해서 이천이십사 년까지 국방부 장관이었어요. 국방부 장관이었는데 갑자기 어, 아 국방부 장관이 아니죠. 죄송합니다. 경호처장이었어요. 경호처장. 경호처장이었는데 갑자기 이 김용원, 김용현 이분을 국방부 장관으로 임명을 한 거예요. <laughs> 아, 여러분 신기하죠? 어, 갑자기? 어, 이런 것도 생각해 볼 만하죠. 그리고 이 김용현 국방부 장관님은 지금 음, 이 사태에 아주 중심적인 역할을 했고 지금 아주 중심이 되는 인물이 바로 김용현 장관님입니다. 여러분 이것도 생각해 볼 만하고요. 음. 그리고 그리고 이 김용현 국방부 장관님이 나서서 어, 한미 상호 방위조약 제삼 조를 개정을 했습니다. 이게 언제냐? 음, 일이 딱 터지기 전 시월 십일월경 어, 그때예요. 어, 그게 어떤 식으로 개정을 했느냐 하면 예전에는 그런 여러분 미국에서 이제 개입을 하고 우리나라도 이제 미국을 도와주고 뭐 이런 이게 상호 방위 조약인데 이게 어떤 식으로만 이게 한정이 되었냐면 음, 국토의 침범을 당하면, 그러니까 우리가 진짜 생각할 수 있는 어, 진짜 어, 이제 막 쳐들어온다거나 막 그런 일이 있다고 하면 어, 이제 개입을 요청할 수 있게 상호 방위를 요, 요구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권한이 이제 있었던 거죠. 근데 그거를 넘어서, 그게 아니고 그걸 넘어서 이제는 하이브리드전 많이 나오죠. 하이브리드전. 여러분 사이버, 법률 뿐만 아니라 정말 여러 가지 음, 국가에서 위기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어떤 개입이나 어, 동맹의 안보가 위협이 되는 그런 일이 발생할 시에 상호 방위를 요구할 수 있다. 이렇게 한미 상호 방위조약 제삼 조를 개정을 했습니다. 김용현 국방부 장관님이 미국 국방부의 워싱턴 디씨에서 직접 회담을 가졌고요. 조태열 외교부 장관이랑 해서 그 블링컨 이 사람은 얼마 전에 한국에 방문했었죠. 어, 그리고 로이드 오스틴 미국 국방부 장관 어, 이분도 있었고요. 지금 바이든 정부 때예요. 이게 여러분. 바이든 정부 때예요. 트럼프가 들어오기 전부터 이런 움직임을 미리 가졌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냥 이게 뭐 희망회로다라고 생각하시면 그렇게 생각하셔도 되는데요. 저는 이 정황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정향, 정황. 어, 그리고 여러분, 저는 마지막 이 헌재에서 변론이 매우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월 이십오일이고 뭐 그날에 어떤 일이 생긴다, 뭐, 뭐 터진다 그렇다기보다 매우 중요한 변론이 될 것 같고요. 윤석열 대통령님이 복귀를 하면 지금 제이의 건국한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은요 정말 중요한 기로에 서 있습니다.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이 전 세계는 어, 이 캐시파텔 이야기도 앞에서 말씀드렸고 이 미국 민주당 이야기도 말씀드렸지만 정말 중요한 기로에 여러분 서 있습니다. 여러분, 이 상황에서 우리가 어떻게 좀 상황을 바라보고, 어, 행동해야 하는지, 어, 그냥 앞에서 좀 이런 정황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 그냥 희망회로만 돌리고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는 거 저는 그냥, 어, 그거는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해요. 음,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 정황을 보지도 않고 그냥 무조건, 어, 무조건, 어, 국내 정치적으로만 이게 시야가 확 좁아져서 아, 지금 대통령님 어떻게 될까, 어, 지금 뭐 구속 취소가 뭐 어떻게 될까, 뭐 직위원 이 판사가 어떻게 될까, 뭐 그런 것도 보는 것도 중요하고, 어, 당연히 중요하죠. 중요한데 그것만 바라보고 있는 건요, 여러분 그것 또한 시야가 너무 좁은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두 가지를 좀 균형감 있게 볼 필요가 있을 것이고요. 어, 여러분 지금 앞으로 말씀드렸다시피 이월 이십오일에서 헌재가 또 변론을 그렇게 잡았네요. 아, 정말 자기들 맘대로 지금 이렇게 잡고 있는데 뭐 그건 그렇고요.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국내 정치적으로만 보지 마시고 국제 정치적으로 좀 시야를 확장해서 여러분이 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캐시파텔도 안 쳐졌고 앞으로 더 미국에서의 움직임은 더 강해질 거고요. 음, 지금 뭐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다 말씀드릴 수 없는 이야기들이 <laughs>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 어, 윤석열 대통령님은 과거에 말씀드렸다시피 뭐 법원이 잘못을 인정하고 시정할 마지막 기회를 주겠다라고 또 말씀하셨고, 이는 제이의 건국을 하겠다 뭐 이런 말씀도 하셨고, 어, 지금 증거 조사를 제외하고 종합변론만 좀 두 시간을 달라 뭐 이런 이야기도 하셨고, 어, 여러분 그냥 예측의 흐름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측의 흐름대로 어, 그냥 정황을 보시고 그냥 뭐 어떻게 된다, 뭐 시나리오가 뭐 어떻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는 건 아니고요. 여러분이 직접 판단을 해보시고 좀 합리적으로 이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